필연적으로 선구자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 선구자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는 교육 쪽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많고 종교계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 교육뿐이 아니지. 언론, 문화, 예술, 방송, 교육, 제조, 생산, 약간 창의적이고 창작하는 거, 그런 것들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은데, 단점은 갑인이라고 한다면 목기운이 너무 강하거든. 분노를 잘한다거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말의 해 병오년이 시작되는데 칠십사 년생 범띠.
음, 음, 음. 네네. 음. 칠십사 년생 범띠를 뭘로 보는 거냐면은, 칠십사 년생을 묻는다 그러면 칠십사 년생 갑목이라는 건 목을 새벽으로 보는 거거든.
네.
그럼 갑 인생이잖아. 인생은 인시라고 하잖아. 인시는 동이 트는 터 오는 시간이잖아요. 여름에도 새벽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네 시 반 넘어가도 다섯 시 되면 서서히 몬동이 터 오거든. 그럼 새벽이 동트는 시간, 이게 바로 갑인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어둡다는 의미에서 보면은, 어둡다는 의미에서 보면은 어두운 거는 무지몽매한 사람들이거든.
네.
그 무지몽매한 사람들을 일깨워주는 새벽과도 같은 사람이거든. 그래가지고 교회에도 새벽 기도를 많이 다니고 절간에서도 새벽에 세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서 옛날에 염불 드렸거든. 지금 깨울러 터져가지고 다섯 시간에 반에 드리고 막 그러대. 그래서 원래 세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다섯 시 반 사이가 인시인데 갑목도 새벽이란 말이야. 그러면 꼭두 새벽이 갑인시가 된단 말이야. 필연적으로 선구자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 선구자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선구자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는 교육 쪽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많고 종교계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 종교라는 거는 무지몽매한 인간들이 성인의 가르침을 보고 깨우치는 거잖아요. 근데 어두운 밤 시간을 무지몽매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갑인시, 갑인년이 바로 갑인년이 어두운 밤길을 인도하는 새벽별과도 같은 것을 갑인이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순수하지 않을 수가 없지. 또 필연적으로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에요. 교육뿐이 아니지. 언론, 문화, 예술, 방송, 교육, 제조, 생산, 약간 창의적이고 창작하는 거, 그런 것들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은데, 단점은 갑인이라고 한다면 목기운이 너무 강하거든. 분노를 잘한다거나 아니면 사람은 나무인데 나무는 따뜻하잖아. 본질은 따뜻하고, 그죠? 본질은 따뜻한데 목기운이 강하면은 뻣뻣해질 수가 있거든. 그래서 뻣뻣해서 목에 기부스했냐 소리를 듣는 게 갑인생이라. 그러나 속은 또 여려 뒤지는 거야. 갑인생은 소나무라고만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인 의미에서 갑인생을 얘기하면 봄철에 나는 파릇파릇한 솜풀 같은 거. 그리고 갑인생을 소나무라고 얘기하는 것은 딱 적절치 않아. 왜냐면 인월이란, 갑인의 인월이라는 건 이월에서 삼월을, 삼월 사이를 갖다 인월이거든. 초봄이거든. 그럼 눈목이라고 그래. 어린 나무. 거기에 갑목이라는 건 밭전자에 뿌리를 뻗어가지고 새싹이 나오는 모습이거든. 그래서 선구자적인 기질이 강하다는 거야. 그래서 순수한 사람들이 많은 것이고, 어떻게 보면 초립동과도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다. 약간 동작기가 있는 거. 그래가지고 사주에 인목이 있는 사람들이 동자신이 많이 붙는 거야. 또 동자신뿐이 아니라 인, 축인 간방이라는 건 동북간방이거든. 우리나라 동북간 산이 많잖아. 산이. 그래가지고 기도빨이 잘 받는 거든, 우리나라가.
그래가지고 갑인은 산신동자도 얘기할 수 있지만은 산신이라고도 그래. 또 우리나라의 근본 목사 갑인년에 태어난 사람이 가장 우리나라에 가장 잘 맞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종교계에서도 갑인생이 많은 것이, 갑인이라는 게 또 아까 소나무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했지만은 <laughs> 갑인을 외로운 소나무라고 할 수 있거든.
네.
외로운 소나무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외로운 소나무가 어두운 밤, 어두운 밤을 또 밝은 대로 이끄는 중간자 역할을 하는 게 새벽이거든. 그래서 상구보리 하와 중생도거든. 상구 위로는 위엄시 높은 보리도, 어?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거든. 더없이 높은 가상 최상의 무상 정등각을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심이라고 하거든. 그 마음을 닦아서 깨우친 다음에 견성성불하고 직지인심하면 견성성불이 되거든. 그런 다음에 어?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를 닦고 그거를 상구보리라 그래. 상 위로는 구 보리도를 구하고 하화 중생도라. 하화 밑으로는 아래로는 하화 아래 하자잖아. 화라는 것은 교화할 화자거든. 하화 중생이도 중생을 교화한다 이거라. 그러니까 교육하고 인연이 많지. 어? 또 불교하고 인연이 많지. 승려나 목사하고 인연이 많지. 갑인시도 그런 것이고 갑인월도 그런 것이고 갑인일이라고 그러면 좋지 않아. 여자한테는. 왜냐면 남자한테는 독립심이 있어서 괜찮은데 여자한테는 이 중팔자 되는 경우가 많거든. 실제적으로도 많이 봤어요. 갑인일을 고란살이라고 그러고 또 선조의 조상 중에 외롭고 고독하게 산 사람들이 많아. 또 집안에 출가한 사람 한두 명씩 있을 가능성이 있고 종교인이 한두 명 있을 가능성이 높고 문학과 예술 쪽에 한두 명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 인이라는 것은 인이라는 것은 갑인이라는 건 북쪽이거든. 북쪽이 갑인이라는 건 북쪽하고 동쪽이거든. 북동쪽이라고 봐야 되는데 인이라는 건 지살역마거든. 그래서 저 북쪽에서 넘어와가지고 남쪽에 뿌리, 뿌리 뽑고 사는 실향민 가족들 중에서도 갑인시가 있어요. 갑인년. 어? 그래가지고 연입지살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우리 할아버지 때 할아버지들의 고향을 포기하고 새로운 쪽으로 이주해서 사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럼 이천이십육 년이 병오년이잖아요.
음, 음, 음,
이 칠십사 년생 분들은 좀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음, 음. 칠십사 년생이 칠십사 년생이 갑인년생이라고 그랬죠?
네.
그 나무라고 했지. 봄철에 난, 그러니까 갑을목일생이니, 요즘에 사주를 공부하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갑을 일생이니, 갑을 일생이니 인묘진월에 났다. 인묘진월에는 봄철에 났다. 그러면은 그건 나무만 그득한 거거든. 그럼 태양이 필요하잖아. 한목 향양이라고. 향이라는 게 바라볼 향이거든. 향, 양이라는 건, 양이라는 건 볕 양이거든. 그래서 나무라는 것은 볕을 바라보게 돼 있어. 근데 나무가 봄철 나무니까 따뜻한 태양이 필요하지. 내년이 병오년이니까 가장 태양의 정오에 뜨는 거고 가장 태양의 기운이 강할 때니까 갑을일생이니 봄철에 태어나서 갑인년생이라 그러면 내년에 대박 날 가능성이 있어. 그것은 안 되는 일도 되게 만들어. 소통이 이루어진다. 어? 새로운 쪽으로 진출하게 된다. 가게를 확장하게 된다. 교육하는 사람은 새로운 학생들이 들어오게 된다. 또 그리고 생산을 하는 사람은 생산 설비가 늘어난다. 가게를 늘리려고 하는 가게를 늘려고 하는 것이 좋다. 투자하는 사람은 새로운 쪽에 어? 새로운 기술 사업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 어? 또 그리고 학생들이라면 기술과 관련된 쪽으로 에, 기술과 교육 쪽으로 이공계나 교육 쪽으로 진출하, 어? 그 학과를 정해서 진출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
전체를 다 얘기할 수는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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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께서 항상 얘기하시는 게 이제 몇 월생 분들, 뭐 몇 시에 태어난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좋을 거다. 그리고 이제 뭐 몇 월생 몇 시에 태어난 분들이 안 좋을 거다라고 설명 해주셨잖아요.
아까 좋은 거를 가지고 얘기를 했지만 좋은 게 또 있어요. 겨울생 을목일 경우, 겨울생 갑인생. 그러니까 해월이나 또 자월이나 축월이나 양력 십일월, 십이월, 양력 일월까지 태어나면 겨울나무가 되거든. 대개 내년이 좋아. 대개. 어? 이건 나쁜 가운데도 좋은 게 있는 거고.
네.
그렇다는 것은 조금 나아진다는 얘기고, 좋은 가운데는 더 좋아지겠지. 그런데 문제는 뭐냐? 십이월생이, 십이월생이 밤 열두 시에 났다? 그러면 내년에 자오충이라고 그러는 거거든. 같은 물이라 하더라도 그건 약간 내년에 불하고 충돌이 나거든. 충돌이라는 건 급작스럽게 벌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어. 말 조심하고 살아야 돼. 예? 그래서 양력으로 만약에 양력으로 오월, 유월, 칠월생이라고 그러면은 갑인년생은 다이나마이트거든. 다이나마이트가 근데 사람은 이제 순수하고 또 사람은 인정이 많고 독립심이 매우 강하면서 역마살기 맨날 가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해외 돌아다니고 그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불이 금방 붙어요. 그 여름에 태어났다면 갑인생이 여름에 태어나면 너무 뜨거운 거거든. 그럼 내년에 정말 뜨겁잖아. 절단 나는 수가 있어.
오히려 오월, 유월, 칠월생 분들.
그것이 사람하고 도모하는 사람은 사람 조심해야 되고, 그것이 사업을 확장해야 되는 사람은 한번 물어보고 해, 하는 것이 좋아. 사람이야 뭐 이러도 그만인데 사업은 돈이 한번 나가면은 회복하기 쉽지 않거든. 그리고 그럴 필요는 충분히 있다고 봐야지. 특히 갑인생이 여름에 태어났는데 아침 뭐 오전 새벽 세 시 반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태어났다. 열두 시간 사이에 태어났다. 낮 시간에 열두 시간이겠지. 주간. 그렇게 태어난 사람은 너무 뜨거워.
그럼 가장 안 좋은 거는 이제 칠십사 년생 분들 중에서 여름에 태어나고 새벽 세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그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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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래 좀 지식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 좋고, 지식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갑인생이 여름에 태어나서 낮 시간에 태어난 사람은 내년에 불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갑인생 소나무같이 외롭다고 징징댈 수도 있는데 본마음이야 겉으로는 뻣뻣해 보여도 본마음이야 따스하고 인정이 많은, 한마디로 인간도라고 그러죠. 인간도, 사람 사이의 도를 인간도라고 그래. 그럼 중이 되면 해탈도야. 우린 인간도를 실천하고 살아야 되는 입장에서 어질인자가 바로 갑목이거든. 인목이라는 것은 또 어질인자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호랑이를 보고 인자하다고 어쩌고저쩌고 어? 인, 어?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호랑이 인자인데, 이 갑인생들은 독립심도 매우 강하고 겉으로 순수하나 약간 사람이 인정도 많고 또 예의도 바른 반면에 실속을 조금 못 챙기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인정이 많은 놈이, 인정이 많은 사람 같은 놈이, 그죠?
네.
사람 같은 놈이 야비하게 어렵거든. 그렇지만은 살아가는 입장에서 사람이 리더십도 강하고 독립심도 매우 강한 편이기 때문에 사람 솔직하고 인간관계도 매우 좋을 가능성이 있는데, 집안에 꼭 외로운 사람이 한둘씩 있는 것이, 출가한 사람이 있거나 그런 사람들이 하나 있는 것이 하나의 큰 단점이 될 수가 있어. 음, 그런 거 빼고는 갑인년에 태어난 건 정말 축복받은 연도에 태어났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것만 가지고도 점수를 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